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전국에 있는 어떤 부동산이든 한 달 안에 팔아드리려 영혼을 다 바쳐 일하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영상 무료로 업로드 해드립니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영상 말미에 주택 매매 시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천시 고경면에 위치한 넓은 대지에 올리모델링된 주택을 소개합니다. 한간 2차선 도로를 지나 약간만 들어가면 바로 주택의 현관이 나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넓은 대지 면적 215평에 건평 24평으로 구성되며 남향으로 건축된 주택입니다. 주택 앞 마당에 바로 주차도 가능하며 뒷마당은 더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아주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텃밭으로 써도 좋고 주택을 추가 건축해도 좋겠습니다. 담벼락으로 우리 땅 경계를 구분해놨으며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넓은 땅입니다. 창고도 구성되어 있어 이런저런 짐들을 보관해 놓기 좋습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을 모두 올리모델링하여 새집같이 깔끔하고 바로 생활하기 좋습니다. 주택은 널찍한 거실과 주방, 방 2개와 욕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남향주택이라 햇살도 잘 들어와 조명을 안 켜도 주택이 밝고 환합니다. 독립형으로 구성된 주방은 사이즈가 넓어 식탁과 대형 가전을 배치해도 충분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창문이 남향으로 크게 나 있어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방 사이즈도 널찍하고 깔끔합니다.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창문이 남향으로 나 있어 채광이 좋고 온기도 느껴지는 따뜻한 방입니다. 욕실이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환기창도 있으며 사이즈가 넓어 편하게 사용하기 좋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구와 포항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215평에 건평 24평이며 햇살 가득한 정남향 주택입니다. 내부 모두 새집처럼 수리되어 바로 입주해도 좋으며 내마당 안에 주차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은행, 마트, 관공서 등이 모두 5분 거리에 위치한 주택, 저렴한 매매가격 2억 500만원에 매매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010-8489-3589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주택 매매 시 취득세에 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세대 1주택자의 경우 취득세율이 1%입니다. 다만 6억 원 초과의 주택인 경우 취득세율이 달라집니다. 6억 이상은 150만원당 0.1%씩 세율이 추가됩니다. 생애 최초의 주택인 경우 취득세가 감면되며 특히 1억 5천만원 이하라면 전액이 감면됩니다. 또한 3억 이하의 주택은 취득세가 50%로 감면되며 생애 최초의 주택 요건은 신혼부부를 포함 모든 연령, 혼인 여부에 상관없이 모두 적용됩니다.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면적 제한이 없으며 소득 기준은 세대 합산년 7천만원 이하입니다. 주택의 범위는 전원주택, 아파트, 빌라 등 적용되며 오피스텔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사를 위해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되는 경우 3년 이내에 처분하는 조건으로 1세대 1주택과 동일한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주택 매매 시 취득세에 관한 안내였습니다. 모쪼록 주택 매매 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